뛰어난 유도 선출력, 자바리 뽑아불고 부산 최고 유도부 주장 출신 유도 선수 시절 마백 선수였으나 컴뱃삼보 82 체급에서 활약, 적정 체급 맞추기 위한 약 20kg 육체개조, 격투기의 진심으로 임한 KO 석현, 러시아 소치 컴뱃삼보 세수권 우승! 엘리트 유도 전력과 격투기를 위해 쌓은 컴뱃삼보 커리어, 스타트업 파이터 KO 석현. GMP 능력은 당시에도 이미 국내 최상위 레벨. 타격까지 장착된 KO, 저승문호를 눕혀버린 날카롭고 예리하기보단 짱돌 쥐고 휘두르는 듯한 타격, 스탠딩이면 스탠딩, 클린치든 takedown, 뭐건 어디든 능한 전투, 전구간에 준수한 전투 능력 갖춘 KO 석현, 안 가리고 닥치는 대로 훈련하는 타입다운. 그러나 스나이퍼 한슬좌와 통합 타이틀전, 타격 일기토의 누움시롱, 잡힐 듯한 UFC행 티켓 눈앞에서 놓친 격. 바쁜 벌꿀은 슬퍼할 시간도 없다. 이번엔 AFC 미들급 전선에 참전. 타격이면 타격, 전구간 전방위적으로 압도하며 타이틀 차지, 통합 타이틀에 페티시가 있는 것인가? 일본 히트 챔피언과 통합 타이틀전, KO 패배 이후 타격 실력 더 날아다니는 것 아니겠나? 이어 48초 만에 코살 KO 추가, 주먹으로만 2연승 챙긴 KO 석현, 동아시아 최강 자리를 모두 차지했지만서도 한창 전성기 시기 불어닥친 팬데믹으로 UFC 진출 경로가 묘연해져버린 매미킴 역시도 딥에서의 연승, 한창 상승가도로 프라이드 진출했지만서도 세계적인 격투기 침체, 격투기 업계 불황으로 꿈의 무대에서 한 경기조차 못 뛰고 링만 밟아보고 내려온 돌고 돌아 한국인 최초로 UFC 진출한 선배 매미 마찬가지 공백 뒤 코리안 최초 컨텐더 시리즈로 직행한 오지는 평행이론. 상대 브라질 정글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무지막지한 화력, 마치 블랑카 같은 파워풀한 brawler, 무패의 카발칸티. 타격가를 상대로 꾸준한 스텝 뛰면서 경기 시간 점점 지날수록 타격에서 더 우세한 모습. 카발칸티의 grappling 예상보다 강력했지만서도 그러나 grappling과 타격 오가는 운영, 엎치락 뒤치락 싸워내면서 꽤 중량급에 속하는 웰터 체급에서도 더 큰 상대 선수 상대로 꿀리지 않는 피지컬, 체력과 운영, 피지컬, 특히나 타격에서의 가능성 입증. 그리고 정식 데뷔전에 나서는 코리안 타이슨 KO 석현, 상대는 웨일스 깡패 오반 엘리엇, 영국 단체 노란색의 글러브, 유럽에서 꽤나 명망 있는 단체 케이지 워리어에서 활약 마이클 비스핑, 토마스 피날, 패디 핌블렛, 무려 코너를 배출한 것에 이어 토푸리아까지 밟았던 엄청난 곳에서의 에이스 오반 엘리엇. 체형 등 미적인 면에서 코너와 유사하기도 한데 언뜻 코너 같은 오펜스, 하지만 카운터 제비인 코너와는 달리 정석적인 복싱 타입, 복싱 인파이팅 stat 잘 찍어둔 파이터.
심판한테 밀려나는 것도 코너 같네. 쨌든 복싱 능력으로 잘 싸우다 태클로 굳히기 들어가는 타격과 태클의 적절한 배합, 타격으로 치고 박다 통수치는 스피디한 태클, 태클 타이밍 기가 막힌다. 유럽형 복슬링, 정확히 말하면 보클러. 그치만 아쉬운 건 센터 장악력, 백핸드 in이 다소 아쉬운 오반의 경기보다 보면 케이지 가까이에서 등진 시간이 꽤 길다는 거. 그러나 순수 전진 스텝 자체는 좋은 편이거니와 복싱으로 싸워 이겨 기막힌 타이밍에 태클로 굳혀먹는 앞손 좋고 스트레이트 콤비. GSP 안 부러운 태클 타이밍 잡는 능력 갖춘 KO보다 일찍 컨텐더 시리즈 참전, 초반 코너를 연상케 하는 움직임과 앞손 킥마저도 빼박 코너, 기막힌 태클 타이밍. 치고받다 한 번의 위기, 케이지에 몰린 채 반쯤 그로기로 이어나가다 터프하게 맞받아 침시롱 위기 탈출. 이래서 웨일스 깡패라는 것인가? 화끈하게 치고받더니만 감잡은 타격, 힘겹게 2대0 majority 판정승. 여전히 back step 케이지 등진. 그러나 기막힌 태클 타이밍, 케이지 컨트롤 좋고 사우스포 스탠스로 맥그리거 빙에 하이킥 꽂고 되려 형의 무지막지한 역러쉬에 뚜까 맞았지만 아직 한 발 남은 grappling. 가만 보면 매미성도 짙은 파이터, 매미권으로 라운드 가져가고 다음 라운드에서 타격도 타격으로 되갚아준 웨일스 깡패다운 엘리엇. 오반을 상대로 레슬링 싸움 승부를 건 상대 매미킴의 제이슨 탄전을 연상케 하는 good defense와 매미권으로 역관광 보내 판정승. UFC 3전째에 하페스를 피니시로 잡고 UFC 3연승 유망주로 평가받는 오반, 이전 상대를 KO로 잡고 KO를 마주했다 오반. 오반 압도적인 top dog 배당, 약 13만원 따기 위해선 50만원 이상을 베팅해야 하는 철저한 언더독 배당, 11만원 베팅하면 역배로 40만원 이상을 먹을 수 있는, 나 저때 뭐했나 몰라. 쨌든 경기 시작.
Jenny Andrade on hand with us here in Baku.
나도 좋아해 사랑해.
Featured pre.
넓게 잡은 스탠스로 큰 반경으로 움직이는 복서보다 부지런한 KO 특유의 효도르식 푸덕. 압박감에 냅다 하이킥 오반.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는 건 KO의 특기 아니겠는가. 압박 전술 아예 그냥 공간 놓고 할 게 없게 만드는 KO 석현. 이때 흘리고 태클 오반. 밸런스로 디펜스 KO. 타이밍 기가 막혔지만서도 주도카 아니겠는가.
Hawaiian Hitman gets on set.
KO 석현. 다리 되돌리기 and 타이오토시 유도식 흔들기로 떼놓고 다시금 바짝 압박. 복싱 좋던 오반을 전혀 펀치 타이밍 못 잡게 만든다. 선빵 획득. 홧김에 잽 주고 냅다 큰 거 크게 헛방. 그치만 발등에 불 떨어진 건 오반.
I think that's why we saw Oban Elliott try to close the distance, wear on him a little bit, but job for Ko to get right back.
직선 오펜스 그리 좋던 오반. 영 헛다리 카운터 한방 실릴 뻔. 정말 예측 힘든 타격 리듬 갑툭 head kick KO.
Keeps you guessing. He's so in and out. Hands.
냅다 타이밍 태클. Single leg 디펜스에 이어 다시 한번 더블 언더훅 아시테바라이로 돌려내고 이번에야말로 깔끼하게 성공. 종합에서 유도기술 시간 대비 가성비는 낮지만 갖고 있다면 비기 그 자체. 케이지 컨트롤 원심력 그대로 활용.
Nice judo.
잇봉 추가. 이제 올게 왔다. 2대째 내려오는 매미권.
확실히 초장부터 압도하는 KO의 경기력.
Traditional judo hip throws, of course.
오반 사우스포 겨냥한 맛깔난 middle kick 보여준 게 전부인 1라운드.
Especially with all the walls.
뒷손 투는 체크 hook에 targeting 될 뿐 몰아놓고 치고 들어가 쉽게 클린치 따내는 경기쥔 KO 석현.
Lock up in the 50-50 position down.
오반의 더블 underhook은 주도카인 KO에게 double overhook 개념일 뿐 스웨이 치고 앞손 dash and two ear 클린치 무르르듯 플레이.
Ate a couple of heavy shots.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하는 완벽 봉쇄풀. 더 활발해진 움직임의 2라운드 존스 빙의 타임. 태클 페인트로 숙이게 만들고 end 위에서 내려가는 elbow 실패. 오반 발각 라인 밖으로 더 이상 밀려나지 않기 위해 타격전. 그러나 18 도무지 한자리에 머물지를 않는 바쁜 발빠른 움직임 석현 KO. 그나마 믿을 건 middle kick 단 하나. 이마저 카운터 장전 발사. 유일한 선택지 타이밍 태클. 그러나 KO가 누구던가 유도 선출 삼비스트 매미권의 세습자. 본격 굴리고 굴리는 케이지 청소 시간. 일어나면 또 잡아뜨리고 뒤에 바짝 매달렸다가 상위 positioning. 등추고 일어나려면 다시 뒤에 착 달라붙는 매미 모드. 무너뜨리고 계속 괴롭힌다 KO 석현. 도망가는 퇴로 차단하고 틀어막는 공방. 그라운드 풀에서 움직임 살펴보다 보면 소소한 꿀잼. 야구에서 투수 플레이를 보는 듯한 재미. 2라운드 약 4분간을 바닥에서 지배한 KO. Final 라운드 KO의 전진 압박에 오반 쫓아내려 큰 공격 쏟아부으며 영혼의 맞다이. 그러나 KO의 거센 육탄 타격 쉽게 케이지로 모는데 성공. Head kick 치고 들어감시롱 smooth한 클린치 연결. 무지성 더블 underhook에 역시나 그때로 아시대바라이. 또 다시 남은 약 4분 이상을 매미권으로 넘기고 굴리고 UFC 3연승의 상대를 완전 압도한 grappling 능력. 시간 관계상 편집. 아, grappling 플레이가 노잼이라 스킨 편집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막판 leg scissors 괜찮단 사인의 KO 석현. 압도적인 경기력과 운영으로 무난한 만장일치 판정승. 매미킴의 UFC 데뷔전 KO 연승과 stun gun이란 닉의 위장술에 그만 타격과 공략법을 가져와 매미권 본좌에게 호되게 역관광 당한 제이슨 탄.
Can he get a takedown here in round two?
같은 맥락으로다 코리안 타이슨이란 닉 이름도 영어로 KO. 그리하여 오반이 grappling 쇼 붙인 게 아니라 도무지 5분 3라운드를 뛸 수 없을 것 같은 푸덕의 사우스포. 반경 큰 압박과 동시에 종잡을 수 없는 타격거리와 타이밍에 주사위 굴리듯 무작위 타이밍의 태클. 기다리고 있는 건 주도카 출신의 grappling identity에 건배삼보 세수권. 우승과 2대 세습의 매미권에 아주 기냥탈탈. 약 10분간 개벼지고 굴려지고 상대를 불나방이 될 수밖에 없게 만든 KO 석현. 나름 매미성 grappling력 주무기인 UFC 유망주 오반을 발라버린 2대 세습 매미권. 10,000원을 걸었으면 37,000원을 get할 수 있었던 역대급 역배당의 승리 KO 석현이었습니다.